시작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세요. 하나, 둘, 셋. 자, 오늘은 퍼센티지를 말하는 거를 배워볼게. 자, 이거 도영이가 읽어봐.
미국 코로나 19 사망자 8만 명 넘어 전 세계의 인명 피해의 28%.
미국 코로나19 사망자 8만 명 넘어 하고 이렇게 내려야지. 넘어. 점점점.
넘어.
전 세계 인명피해의 28%. 자, 사망자가 뭐야?
Dead people.
죽은 사람이지? 자는 사람이라는, 어? 사망은 dead, 그치? 자는 person. 만 명은 10,000, 그치? 그러니까 8만 명이 넘었다. 어? Over 80,000 people이지. 아니, 뭐라 그러지? 죽은 사람. 80,000. 그러니까 넘어, 넘어 하고 이렇게 점점점. 타이틀은 이렇게 쓸 수가 있어. 그 다음에 전 세계 인명. 이게 뭘까?
Population.
Population은 population이라고도 할 수 있지. 도웅아, 긁지 마. 자꾸 긁으면 더 퍼진다. 응?
안 긁어요.
확산된다.
네.
<laughs> 인명은 사람, 목숨. 응? 인이 사람 인이지? 명은 목숨 명이야. 그래서 사람 목숨이 피해가 갔다는 건 뭐야? Hurt, damage.
Hurt.
Damage. 그러니까 전 세계적으로 죽은 사람의 28% 이 소리잖아. 그지? 자, 존스 홉킨스 대라 그랬어.
네.
대가 뭐의 줄임말일까? 대.
College 대학교.
그렇지. 로완 대, 럿거스 대. 그러면 그게 university 아니면 college 그 뜻이죠.
네.
집계. 이건 무슨 뜻일까? 집.
Research.
Tongs.
<laughs> 리서치는 연구 조사하는 거고 그 집게 아니야. 이거?
네.
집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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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집게 아니고 그 모아가지고 collect 해가지고 계산한다는 거야. 알았어?
네.
네.
존스홉킨스 대학교에서 다 모아서 계산해 봤더니 미국 코로나19 미국 사망자가 8만 명이 넘었고 이 8만 명이라는 숫자는 worldwide 그 죽은 사람의 28%다 이 소리야. 그러면 이게 이제 오늘의 타이틀을 summarize 딱 해놓은 건데 이거를 어떻게 풀어놨는지 한번 보자. 자, 도웅이 읽어봐.
미국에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코로나19에 걸려 숨진 거로 보고된 환자가 11일 8만 명을 넘어섰다.
이 숨진 거로, 이거는 숨진 것으로, 그지? 그 소리겠지?
네.
감염증은 뭐라 그랬죠?
In, infected.
Infect,
그치? Infected, 뭐 infection symptom 뭐 그런 건데 infection이 되겠죠? 감염증에 걸려 숨지다. 숨지다가 뭐야?
Dead.
그렇지. 아, context를 잘 해석했어. 어? 걸려서 죽은, 숨이 이거잖아.
Yeah.
숨이 졌어. 그러니까 죽었어. 이 소리야. 숨진 것으로 보고가 뭐라 그랬죠?
Report.
그렇지. reported 된 환자는 patient 환자가 11일에 어?
Patient.
5월 11일이겠지? 오늘이 5월 11일이니까 8만 명을 넘어섰다.
예.
자, 넘어섰다 다시 같이 따라하세요.
넘어섰다.
넘어섰다.
넘어섰다. 어디 선이 있으면 넘잖아.
넘어섰다.
응. 넘어섰다. 그러니까 너네가 이 토픽 시험을 칠 때 이런 거 쓰기에 나와. 그래서 그래프를 딱 보고 8만이 이제 그래프가 8만보다 올라갔어. 그러면 그 그래프를 읽으시오. 그러면 11일 숨진 것으로 보고된 환자가 8만 명을 넘어섰다. 이렇게 쓸 수가 있어야 돼. 알았어? 어?
예. Yep.
넘어섰다. 따라하세요.
넘어섰다.
넘어섰다.
<laughs> 자, 그 다음에 존스 홉킨스 대학이 집계하는이 뭐라 그랬지?
Collect data.
Collect.
Collect 해서 calculate. 알았어?
예.
그러니까 다 더하는 거야. 더하는 전 세계 코로나19 발생. 발생이 뭐지?
Happen.
Happen.
Happen, occur, 현황.
Report.
현재 상황.
Oh, yep.
현재 상황은 뭐야? 영어로.
Current situation.
그렇지. Current status. 어? 현황에 따르면 도영이가 context를 잘 이해하네. 어? 도영이 더 빨리 얘기해봐. 미국 동부는 뭐?
America.
뭐?
America.
<laughs> 야, 내가 설마 미국을 물어볼까? 어? 동부.
East.
그렇지. East part지. 그럼 West part는?
서부.
어. South part.
남부.
그렇지. North part.
김정은부.
뭐?
김정은부.
<laughs>
North. North. North Korea가 뭐야?
김정은부.
아니지.
북한. 북부.
그렇지. 북부. 그러니까 East, West, South, North를 네 글자로 말하면
동서남부.
어, 잘하네. 어, 이거는 쉬운 건가?
네.
자, 이날 어떤 날일까?
Yep.
Today.
Question. 이날.
This day.
그러니까 이 글에서 이날은 며칠이겠어?
Today.
Today라고 말하면 안 되지. 이 글.
동부 시간.
어? 아이씨.
11일.
그렇지. 5월 11일.
Which is today.
오후 5시께. 깨가 뭘까?
At that time.
즈음, around. 어? Exact 5 o'clock이 아니야. 즈음, 즈음. 알았어?
Yep.
미국의 코로나19 누적 사망자. 자, 누적 사망자는 약 8만 100명으로 집계됐다 그랬는데 누적이 뭘까?
Confirmed.
아니야. 그건 확진이잖아. 동아 긁지 마! 긁으면 가려움증이 확산돼요. 알았어요?
예.
자, 누적. 자, 하루 사망자가 아까 미국에서 얼마라 그랬어?
누적.
뉴저지만 한 1,000명에서 2,000명 사이야. 하루 동안 미국에서 사망한 사람이 1만 명이 넘어. 한 2만.
아, 누적 in total.
그렇지. Accumulated. 어? 계속 처음부터 합하는 거야. 누적 해봐.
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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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 도영이는 왜 안 해? 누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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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적 사망자는
즉 사망자.
누적
약 8만 100명으로 집계됐다. 자, 이거 외우세요. 누적 사망자는 약 8만 100명으로 집계됐다.
누적 사망자는 약 8만 100명으로 집계됐다.
누적 사망자는 약 8만 100명자
아이, 도웅아. 다시 한번 해봐, 도웅이만.
누적 사망자는
약, around. 약.
네.
Around.
약 8만 100명으로 집계됐다.
약 8만 100명으로 집계됐다.
외워봐, 도웅이. <laughs> 도영이 외워봐.
누적
누적 사망자는 약 8만 100명으로 집계됐다.
오, 잘했어. 도웅이 외워봐.
약 누적 8만자는
약, 누적 사망자는.
누적 사망자는 약 8만 100명으로 집계됐다.
잘했어, 잘했어. 그렇게 이럴 때 외워야지. 안 그러면 절대 너네가 이런 말을 쓸 일이 없어.
네.
알았어?
네.
그리고 이것도 중요한 거야. 이날이 5월 11일이지? 이날 현재. 어? 이날 현재라는 말 되게 많이 써, 신문에서. 자, 오늘은 마침 11일이 오늘이니까 현재가 맞아. 그런데 이 신문이 만약에 8일 거였다 봐. 8일, 8만 명을 넘어섰다라고 이렇게 했어. 그런데 여기서 이날 현재라고 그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 오늘은 11일이지만 위에가 8일이었으니까 이날 현재는 8일 그 시점의 현재라는 소리야. 알았어? 그래서 신문에서는 이날 현재 되게 많이 써.
네.
이날 현재 따라하세요.
이날 현재.
이날 현재.
미국은 전 세계 사망자 약 28만 5천 명의 28%를 차지한다. 그러니까 전 세계 사망자가 28만 명이잖아. 그것이 28%이다 라고 말하지 않고 28%를 차지한다 이렇게 말을 해. 알았어?
네.
네.
8%이다 라고 해도 되기는 돼. 그런데 너네가 이제 토픽에서 쓰기 문제가 나오면 28% 이렇게 그래프가 딱 나와. 28. 그러면은 뭐라고 말해야 돼? 전 세계 사망자가 28만 명이야. 근데 그 중에
20
28만 명이 차지한다.
<laughs> 틀렸어. <laughs>
28% 차지한다.
28%를 차지한다. 뭐뭐 중에 혹은 뭐 명의 28만 명의 28%를 차지한다. 해봐.
28만 명의 28%를 28% 차지한다.
28만 명이 28%를 차지한다.
그러면은 20% out of 30K. 그러면은 뭐라 그래야 돼?
3만 명의 20%를 차지한다.
차지한다.
야, 도웅아. 20% out of 30K 해봐.
3만 불에
어? 3만 명의
3만 명의 20% 깎아준다.
<laughs> 20%를
20%를 차지한다.
그래, 20%를 차지한다. 이거 되게 중요해. 알았어? 어?
네.
자,
네.
오늘 사자성어.
아,
자, 읽어봐.
전화위복.
전화위복. 저 이거 알아요.
어떻게 알아?
사기, 강인한 의지로 불행을 행복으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laughs> <laughs>
나도 그렇게 말하려고 했어요.
그랬어요.
네.
네.
그러니까 굴러다니는 전이지. 차가 막 굴러다니잖아. 전, 재앙, 나쁜 거. 어? 재앙화, 활위, 복, 복. 그러니까 화가 복으로 바뀐다. 화가 바뀌어 복이 된다. 이 소리야. 알았어? 화라는 게 재앙이야. 재앙이 나쁜 거야. 막 fire가 나든지 막 bankruptcy가 되든지 뭐 갑자기 태풍이 불어서 집이 다 날라갔다든지 뭐 아주 도둑이 들었다든지 그런 나쁜 일, 재앙. 재앙이 막 굴러다니다가 화가 바뀌어서 복이 된다. 그러니까 어떨 때 이런 말을 써? 나쁜 일을 당했을 때 그래도 이번 일을 전화위복 삼아서 어? 잘해보자. 화가 바뀌어 전화위복이 될 수 있으니까 우리 희망을 가지고 잘해보자. 코로나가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가 있어. 이렇게 말할 수 있겠지.
네.
예.
<laughs> 알았어? 하나 여기서 아는 거 다 말해봐. 어불성설이 뭐야?
어불성설 엉뚱한 말하는 거, 탁상공론, 말도 안 되는
말이 말이 아니. 엄마가 지난 시간 탁상 이론이라고 잘못 말했더라. 탁상 공론이야. 허공.
작당 공론 non-practical planning.
탁상공론 이렇게 practical planning
그렇지. 아이, 잘했어, 잘했어. 중구난방은.
의기투합 이렇게 work together 이 견리사 중구난방
그렇지, 그렇지. 중구난방.
China.
China
아이, 차이나 아니고.
전화위복 이렇게 bad situation을 이렇게 turn around 할 수 있는 hope.
그렇지. 동상이몽.
동상이몽 China 진퇴양난 China and
뭐래? <laughs> 모르는 거 다 차이나야? <laughs>
yep.
Yep.
<laughs>
중구난방 막 무리의 입을 막기가 어렵다 그랬잖아. 막
아, 저요, 저요. 무리의 입을 막기가 힘드는 거예요.
그래, 막 중구난방이야. 너무 정신없어. 그 소리야. 정신없어. 어? 그 소리.
아우.
견리사의 이익을 보면 의로운 걸, 옳은 거를 생각하라.
저요, 저요, 저 알아요.
뭐.
이를 보면 의기를 사는 거예요.
<laughs> 이로움을 보면 옳은 거를 생각하라고. 진퇴양난은 오도 가도 못하는 situation. 어? 앞으로 진, 어? 전진도 못하고 후퇴도 못하고 양쪽이 다 difficult해. 앞과 뒤가 다 어려움이 있어. 진퇴양난 해봐.
진퇴양난.
태양난.
동상이몽은
동상이몽.
뭐야?
China.
동상이몽.
둘이 같이 누워가지고, 어? 같이 누워 있는데 서로 딴 생각하는 거야. 어? 한 지금 뭐를 같이 일을 추진하고 있는데 얘는 이 생각하고 얘는 이 생각하는 거야. 알았어?
예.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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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ye bye.
바이바이.
수고했어요. <laughs>